내 모든 허물 벗기고 죄악의 숲에 방황할 때 날 인도해 주셨네. 아멘. 귀한 말씀 들려주시려고 믿음 속에 살게 하시고 주의 영광 나타내시고 자 이 죄인을 택했네. 하나님 참 사랑은 내 영혼 소생시키고 죽음의 늪에 헤매일 때 날 잡아 이끄셨네. 아멘. 값지는 종 내게 주셨으니 한량없는 기쁨 넘치네. 하나님의 마음속에 살며 항상 찬송하리라. 하나님 참 사랑을 우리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내 생활 변화시키고 감사의 찬송 기도 속에 늘 깨어있게 했네. 세상 무기 멀리 하시고 믿음 승리하라 하시도 하나님은 내 생활의 진주 항상 영광 받으리. 아멘. 하나님 참 사랑은 내 모든 허물 벗기고 죄악의 숲에 방황할 때 날 인도해 주셨네. 아멘. 귀한 말씀 들려주시려고 믿음 속에 살게 하시고 주의 영광 나타내시고 참 이 죄인을 택했네. 하나님 참 사랑은 내 영혼 소생시키고 죽음의 늪에 헤매일 때 날 잡아 이끄셨네. 아멘. 값지는 종 내게 주셨으니 한량없는 기쁨 넘치네. 하나님의 마음속에 살며 항상 찬송하리라. 할렐루야. 예, 주님의 사랑을 늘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우리 손뼉치면서 찬양 하나를 더 드리겠습니다. 예수가 좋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만, 할렐루야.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어. 할렐루야. 아멘 아멘. 나 예수만 좋다고, 나 예수만 좋다고. 아멘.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나 예수만 사랑한다고. 무거운 짐진 자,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이 길만이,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셨어. 아멘 아멘 할렐루야. 나 예수만 좋다. 아멘. 나 예수만 좋다고. 아멘 할렐루야. 주를 사랑한다는 베드로 고백처럼 나 예수만 사랑한다고. 형제 자매여, 형제 자매여, 참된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아멘 아멘 아멘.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으며 나와 같이 고백할 거요. 아멘. 나 예수만 좋다. 할렐루야. 나 예수만 좋다고. 아멘 아멘. 주를 사랑한다고 베드로 고백처럼 나 예수만 사랑한다고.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마. 할렐루야. 주여 주여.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어. 아멘. 나 예수만 좋다. 아멘 할렐루야. 주여 주여. 나 예수만 좋다고. 아멘. 주를 사랑한다는 베드로 고백처럼 나 예수만 사랑한다. 무거운 짐진 자, 무거운 짐진 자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셨어. 아멘, 아멘, 아멘. 나 예수만 좋다. 아멘, 할렐루야. 나 예수만 좋다고. 아멘. 주를 사랑한다고 베드로 고백처럼 내 예수를 사랑한다. 형제 자매여, 형제 자매여, 참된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아멘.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으며 나와 같이 고백할 거요. 아멘. 난 예수만 좋다. 난 예수만 좋다고. 아멘, 할렐루야. 주를 사랑한다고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만 사랑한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어떻게 예수만 사랑하십니까? 예. 이제 형제 자매에게 우리도 이제는 구조 영적 하늘나라의 구조 대원으로 이제는 우리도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으로다가 남기신 거잖아요. 유언은 반드시 지켜줘야 돼요. 그렇죠. 부모님이 유언하실 때는 자녀들이 청개구리라도 유언을 지키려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자 유언으로 말씀하신 온 세상이 다 구원을 얻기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거를 바라고 계신 줄 믿습니다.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오직 너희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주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이제는 우리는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렇게 구원해 주셨다 라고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하늘나라에서 지금 구조대원이 쭉 예수님 오셨어요. 그래서 비행기가 떠서 거기서 사람들을 구조해서 어디로 가요?
땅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거기 빠진 데서 구조했는데 거기를 다시 이렇게 걸어가는 게 아니고 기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하늘로 올려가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건져내서 천국으로 올려가시는 거예요. 영혼을 천국 백성으로 우리 이름을 거기다 기록하게 하시는 거예요. 영혼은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거예요. 근데 육신은 그래도 주님이 오실 때까지는 지상에 우리가 살지만 이제 영혼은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요, 이제 우리가 다 사람을 한 번씩 다 죽어 사망을 경험하지만 예수 믿기 전에는 땅으로만 묻힐 뿐이지 지옥으로 이제 밑으로 음부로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상에 살지만 죄에 매여 있던 사람들은 지하로 내려가게 됩니다. 영혼이 음부로 내려가는 건데 거기에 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건져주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죽음 이제 우리 몸이 사망에서 분리가 돼서 혼이 떠날 때는 지하로다가 가는 게 아니라 하늘로 올려서 간다. 이해 가시죠? 사람은 누구나 한 번은 다 죽게 돼 있어요. 그게 누가 될지 순서는 없어. 그쵸? 순서가 없어요. 한치 앞을 몰라. 5분 뒤에 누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예수님을 먼저 영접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영접해 놓고 하나님이 생명책에 내 이름 기록되면 오늘 내가 구원을 받았다 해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 오랫동안 아주 오랜 세월을 예수를 믿었다가 하나님 앞에 범죄를 많이 죄를 많이 졌는데 회개 안 하면 오히려 그 사람이 더 위험할 수 있다. 그렇잖아요? 지금 막 그래도 구원을 받아서 신생아 같은 지금 그런 사람들이 무슨 죄를 짓겠어요. 모르니까 아는 사람들이 더 우리 죄를 많이 짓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하늘나라에 올라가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죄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고선 우리가 하늘나라에 지금 한 사람도 올라갈 수는 없어요. 죄를 씻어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마무리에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이태승 목사의 이름으로 각자가 자신의 이름으로 놓고 나중에 끝마무리 해요? 절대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예수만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중보자 역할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이 해서 천국에 다 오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죄 없는 자가 천국에 올라갈 수 있어요. 죄덩어리 갖고 무거워서 지하로 다 떨어진다.
제가요, 까만 재 같은 거예요, 진짜로. 까만 재, 이렇게 태우고 나머지 이렇게 재 있잖아요. 우리 몸 속에 그런 재 덩어리가 있어요. 납덩어리 같이 쇳덩어리 같이 그렇게 돼요. 몸이 무겁다니까, 실제로요. 실제로 제 회개 많이 안 하면 몸이 무거워서 병이 오는 거예요. 혈관과 신경에 전부 다 그런 것들이 끼어요. 그래서 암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영성치유센터를 저희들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픈 사람들이나 불치병 특히 그런 사람들을 치료해보면 몸이 펄펄 뛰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중병에 걸린 사람들 뛰라 그러면 뛰어요? 절대 못 뛰어요. 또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들, 눌린 사람들이 뛰나? 절대 안 뛰어요. 박수도 못 쳐요. 묶인 사람은요, 이게 혈관이 다 묶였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야. 가만히 송장하고 거의 비슷해. 찬양을 해도 느낌이 아무 느낌. 그게 그래서 우리 성령의 사람은 그게 자유롭다는 거예요. 몸이 자유롭다. 세상 노래를 듣는 또 반응은 잘해요. 세상 거 하려면은 몸이 저절로 놀아. 근데 교회만 오면 예배 시간만 되면 그냥 예, 아멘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세상 거하고 하나님 안에서 너무나 지금 이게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세상적으로 너무 우리가 치우쳐 살다 보니까 세상 우리 속된 표현으로 한다면 세상 무리 그동안에 자라면서 계속 우리 삶 속에서 몸에 다 배갖고 있던 거예요. 이걸 예수 안에 이걸 바꿔가려니까 처음부터 그게 쉽냐고. 어렵지요. 안 하던 것을 하려면 어려워요. 예, 그리고 몸이 잘 이렇게 한 번에 그게 잘 따라지지 않고. 그래서 처음 교회 오신 분들이 저희도 다 그런 경험을 다 했으니까 다 그럴 수 있다는 것이, 그래서 옆에서 많이 도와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랑비에 옷을 젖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뭔지 아무것도 몰라. 그렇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 주 한 주 나오시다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닫게 되시고, 예, 공기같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우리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저는 불교의 어머니의 그 집안에서 자랐잖아요. 그래서 1년에 딱 두 번만 허락한다 그랬어요. 교회 가는 걸 어렸을 때. 동심의 세계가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 부모님이 어머니가 그렇게 이제 무속의 영을 받아서 그 일을 하시면서도 크리스마스 전날하고 이브날하고 <laughs> 그 당일날하고 이틀은 애들이니까 다녀오라고 갔다 오라고 애들은 동네 꼬맹이들이 이제 꼬맹이들이 그냥 교회로 몰려갈 때 같이 가자 그러면 가고 싶잖아요. 가면 맛있는 거 주지. 또 무슨 또 이제 미리 전날 전야제 때 뭐 하잖아요. 예, 선곡도 하고 또 뭐 찬양 경연대회도 하고 뭐 성경 암송대회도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때 갔는데 하나님이 그때 그러니까 벌써 이미 뱃속에 있을 때 그 전부터 하나님 택했지만 그래도 어렸을 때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도 그렇게 산 위에 있는 장로교회예요. 예전에는 종을 땡그렁땡그렁 치는 그런 종. 그게 오리 십리까지 그 소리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리 되는 데서 산골에서 권사님들이 할머니들 이렇게 메고 기역자로 구부러져 가지고 <laughs> 새벽에 일찍 일어나셔서 거기 산에 또 올라가야지 교회를 간다. 그 산동네에 있는 교회를 가시는 거예요. 그 무서운 그 산길을 그렇게 새벽에 그러니까 그냥 찬송가 부르면서 그냥 하나님 그냥 믿고 하나님 믿고 그냥 그러고 오시는 거지. 그때 호랭이가 나올 시절이에요. 그런데도 아주 정말 대담한 거예요. 대담하잖아요. 그때요, 호랭이가 둔갑하고 여우가 둔갑해서 그렇게 막 사람 모습으로 바뀌고 그렇게 이게 진짜 무슨 이솝우화 같이 그런 얘기겠지만 실제 그런 게 귀신의 역사가 우리 큰언니가 그래서 그때 놀랬었어요. 오리되는 도에 가서 미용사 그거를 어릴 적에 조금 야매라고 그러죠. 그거를 배워가지고 시골 동네 할머니들을 가서 해주려고 갔다가 새벽길에 혼자 그렇게 나오는데 바로 우리 이제 그 동네 어귀에 다다랐을 때 할머니 권사 이제 가방을 메고 막 언니가 그 보따리를 지고 이렇게 막 오는데 어디서 갑자기 보이지도 않았던 할머니가 쫓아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때 당시에 할머니들이 이제 교회 가시는 분들이 새벽 예배 가시는 분들이 종종 계셨으니까 그러려니 이제 하고 하는데 왠지 뒤에 오는데 뭐야 아가씨 뭐 하여튼 뭐 처녀 같이 가 이러면서 뒤에서 막 손이 달랑달랑 할 정도로 막 쫓아오는데 갑자기 등골이 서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동네 우리 집 근처에 다리 건너기 바로 직전에 이렇게 딱 뒤로 돌아봤는데 목사님 없어졌다는 거예요. 할머니가. 그래서 그때 깜짝 놀란 거예요. 이제. 그때 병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막 먹고 토하고 하는 것들이 병명이 안 나타나고 엑스레이 찍어도 안 나타나고. 그래서 그때 굉장히 놀란 거예요. 그 할머니가 같이 가자 그러고 계속 따라오는 걸 알았는데 뒤를 딱 이제 집 앞에 왔으니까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딱 돌아보니까 사람이 없대잖아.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저희들 시골에 조금 이렇게 완전 산골은 아닌데 오리 들어가면 산골이 있어요. 그런 데서 다니는 할머니 권사님들이 있어.
그래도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나니까 그 산골에서도 할머니들이요, 새벽에 그 호랑이 짐승들이 울거리는데 그런데도 그렇게 교회를 향해서 다 와요. 종소리 듣고 다 일어나서 그리고 이제 오라고 종소리 이렇게 울리잖아요. 저희들은 그때 어머니가 앞에 산에 당을 짓고 계시대요. 우리 어머니는 그때 앞산에 가셔서 촛불 켜놓고 그 신한테 손 빌고, 응? 옆산에 또 내려오셔서 또 옆산에 또 하나 또 당이 또 있어. 거기 가서 또 빌고. 그러게 같이 치성을 드렸지만 이게 그냥 방향이 틀린 거지. 대상이 다른 거예요. 그런 저의 그런 우리 가문에서 하나님이 그 엄청난 죄 가운데 있던 저를 하나님이 제 가정을 살려주셨잖아요. 많은 영혼들을 무속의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이 영혼들을 다 지옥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녀들 하나도 남기지 않아요. 하나님이. 이 접신한 사람을 살려주지 말라 그랬어요. 구약에. 예? 무당들을 살려주지 말라고. 그러면은 살려주지 말아야 되는데 자녀들도 하나님이 3, 4대 저주를 내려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당대에 그래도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는 얼마나, 이거는요, 우리 평생 갚아도 못 갚죠. 예? 평생 갚아도 못 갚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금 많은 사람들을 지금 살리느냐고 치료하고, 예? 뼈골을 빼서 진짜 진액으로 사람들 치료해주고 그러고 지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영혼들을 사랑하려고 저도 자신이 많이 노력을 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처럼은 못하겠죠?
아멘.
그래서 우리 이제 시간만 있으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구원해 주신 것처럼 전해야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가복음 16장에 보니까 마가복음 16장, 예, 우리 너무나 잘 아시죠? 우리 예수님이 또 이건 또 부탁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온 천하 만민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누구든지 가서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16장 15절부터 말씀을 우리 읽어보면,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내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이제 주님이 오실 날이 심히 가까웠어요. 말세 지금 이제 말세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21세기가 지금 됐잖아요. 말세예요.
지금 온 세계를 한번 돌아보면 지금 말세예요, 말세. 거기 중에서도 말세기 말이에요. 핵으로다가 지금 이제 언제 어떻게 이 세계가 지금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이제는 뭐 어디 뭐 보따리 싸가지고 피난 가고 그럴 시간도 없어. 그냥 한번 그냥 이거 치면 이게 딱 누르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얼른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 이것이 진짜 시급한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가족들 아직 예수 안 믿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빨리 전하셔서 우리 다 예수를 믿도록, 그래서 천국으로 올라갈 수 있게. 예? 천국으로 올라가야 돼. 죄 있는 자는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음부로 떨어진다. 지옥으로 떨어진다. 그래서 그게 멸망의 길을 가는 거예요. 지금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가족들, 우리 옆에 많은 친척들을 우리 보세요. 우리 오늘 이제 이 전을 나가서라도 여러분들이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제 나도 구원 받았으니까 저들을 구조해내는 구조대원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리라. 아멘. 죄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됐어. 그죠? 지상에 우리가 살지만 이제 우리가 호흡이 끝나는 날은 천국에 내 영혼은 올라간다. 근데 육신은 다 흙에 묻힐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은 받았다. 믿습니까?
네.
차표 한 장, 우리 천국 가는 열차, 우리 기차 표 한 장 여러분 다 받으실 믿습니다.
네.
우리 그 표를 많은 사람들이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나아가서 복음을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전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우리도 똑같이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 나아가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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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